안녕하세요. 신의탑 3부 163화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화 분량도 내용도 다 잡은 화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떡밥을 회수했더라고요. 동시에 많은 것들을 예측하게 하고 암시했습니다. 일단 야마가 로바돈을 보고 원래 상태여도 이길 수 없을 정도라고 말할 정도니 로바돈이 말 지파장이 말한 가주를 대신할 수 있는 전력임이 분명해졌습니다. 오늘 로바돈의 뒤에 나무 거적대기 창의 모습이 좀 잘 나왔는데 눈으로 보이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 부분을 토대로 로바돈이 사용하는 창이 살아있는 생물 시동무기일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상대로 가주 옆에 서 있던 짬바를 내세워 로바돈을 잘 알고 있는 야스라차가 상황을 정리해줍니다. 야스라차가 말하는 하이랭커급 3명은 명확히 아는 인원만 말했을 가능성과 잘 모르는 경우까지 합해서 계산했을 겁니다. 아마 장벽의 영웅인 도원을 제외한 카라카까지 포함해 말해야 정상이긴 한데 카라카를 로바돈에게 드러내고 싶지 않아 하는 것 같습니다. 유한성은 하이랭커가 아니기 때문에 어필하는 것은 둠 야마 야스라차가 되겠네요. 비밀의 장소는 포비더 가주가 책을 숨겨놓은 비밀스러운 서고라고 합니다. 구스장이 오랜 기간 숨겨놓은 책이 한 권 있다고 하는데 이전에 티아라가 밤에 부유선에 탈 당시 쿤이 언급했던 대사로 책과 펜 중에 펜을 가진 자라고 했던 것과 이어지는 구성으로 보입니다. 티아라가 가지고 있는 무시무시한 능력의 펜만큼 포비더 가문을 상징하는 그 자체인 책이 가진 놀라운 능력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로바돈의 목표는 가주의 급소라고 생각되는 책을 빼돌려 휴전을 요청하는 것. 기린의 목표랑은 확실히 정반대입니다. 근데 기린이 이미 이 사실을 알고 있다는 게 마음이 걸리네요. 로바돈을 만나게 될 밤이기 때문에 야마네가 책을 찾는 모험을 떠나는 거랑 밤의 목적은 동일해질 듯 합니다. 위고가 다시 언급이 됩니다. 구스창이 위고 외 전군에게 알려라 라고 하는 걸로 보아 야전군의 로바돈의 위치에 동급으로 있을 만한 자가 위고로 보여집니다. 이미 모습은 나온 것으로 보이는데 정확히 누가 위고인지가 궁금해지네요. 야스라차가 책 찾는 모험 파티에 속해지게 되는데 야스라차가 가진 왕왕의 이빨을 야마에게 전달하게 될 일련의 사건들과 당위성이 생기는 스토리들이 전개되지 않을까 기대해봅니다. 구스창은 트로이메라이가 날뛸 것을 알고 있었다고 봐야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일부러 자신의 비기인 신원류의 힘을 지닌 부유선을 등장시켜 가주의 관심을 끌었다고 보여지고 이번에 등장한 구스장의 인벤토리의 급이 물음표로 나온 것은 굳이 S급이라고 언급해도 되는데 이상합니다. 아마도 급을 측정할 수 없거나 워낙 비밀이어서 급을 측정받을 만한 시간이 없었을 경우의 수가 있겠네요. 이번에 그 일이라는 것이 등장했는데 엔자하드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구스장이 트로이메라이에게 정말 중요한 일에서는 도망쳐버리는 겁쟁이라고 했던 일과 같으면서도 다른 느낌이 듭니다. 중요한 것은 엔자하드 사건이 단순한 자하드가의 문제가 아니라 너희라고 함으로 10가주 전체의 문제였다는 것을 독자들에게 알려준 것입니다. 이건 실로 대단한 떡밥이라고 느껴집니다. 우리가 설정상으로 그리고 엔자하드 사건을 가람자하드에게 들을 당시의 느낌은 엔자하드가 체념하고 자하드군의 협공에 당하고 자하드군의 군법에 따라 가둬진 것으로 이해했지만 실제로는 자하드가와 10가문의 추악한 자하드공주 제도의 비밀을 감추기 위해 엔자하드 사건을 미궁으로 단합해 묻어버린 거죠. 그걸 반대한 것은 아시다시피 블로썸과 구스탕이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것은 작중 단 한 번도 언급이 되지 않았던 블로썸의 이름이 처음으로 언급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구스탕이 이 전쟁을 일으킨 큰 이유 중 하나가 엔자하드, 즉 딸바보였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엔자하드의 위치는 가람자하드도 도달했었기 때문에 가람자하드를 보호하고 있던 구스탕이 위치를 모르는 것은 아닐 겁니다. 어떻게든 알아낼 수 있지만 엔자하드를 발견해도 가주마저도 풀 수 없는 무언가로 막혀있거나 10가문과 자하드의 정치적인 문제로 건드릴 수 없는 상태일 가능성이 높죠. 결국 다시 생각을 해봐도 엔자하드의 봉인을 풀어줄 만한 사람은 반밖에는 없으며 이 전쟁이 진행되는 동안 엔자하드와 관련된 스토리도 자연스럽게 풀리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신의탑의 메인 떡밥 중 하나인 만큼 꿀잼 스토리가 펼쳐질 것 같습니다. 이상 163화 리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